네, 오늘 이제 갈라디아에서의 말씀은 그리스도 안에 있는 자유, 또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가 새로운 존재가 되는 것을 이제 말씀해주고 계십니다. 이제 바울 사도께서 회심한 뒤에 어, 예수님의 제자들과 친교를 나누게 됩니다. 처음에 이제 처음부터 올라가진 않았고 어, 삼 년 동안 에, 이제 아라비아에서 어, 광야에서 이제 기도했죠. 그리고서 삼 년 후에 예루살렘에 가서 이제 베드로 사도를 만나고 교제하고 다시 이제 십사 년을 이제 복음을 증거하다가 오늘 보니까 이 절에, 아, 이 장 일 절에 십사 년 후에 그렇게 말합니다. 십사 년 후에 바나바와 함께 디도를 데리고 어, 예루살렘에 올라갔다. 그렇게 이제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이제 바울 사도는 열심히 이방인 가운데서 복음을 전한 사도였습니다. 그런데 이제 또 문제가 되는 게 뭐냐면 여기 예루살렘에 왔더니 예루살렘에는 그 유대 전통을 계속해서 지켜야 된다라는 그러한 이제 그리스도인들이 있었던 것이죠. 그래서 유대교에서 완전히 벗어나지 못하고 유대교와 이제 예수를 믿는 것을 이게 통합을 시켜가지고 유대교의 전통을 다 지켜야 기독교에서 말하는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구원이 완성되는 것처럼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할례를 받아야 된다는 그러한 이제 이야기를 하는데, 그 바울 사도는 굳이 디도는 이제 이방인이었거든요. 디도에게 할례를 받지 않게 했다, 이렇게 이제 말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왜냐하면 그것이 그 만약에 그걸 인정하게 되면은 복음의 진리로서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는다는 것을 스스로 포기하는 것 같은 것이죠. 왜냐하면은 그 할례를 받는 행위 자체가 구원의 어떤 효력을 발생시킨다라는 것을 인정하는 것이기 때문에 바울 사도는 나는 그렇게 할 수 없었다. 왜냐하면은 그 복음의 진리를 지키기 위해서였다. 그 오 절에 보니까 하반절에 이는 복음의 진리가 항상 너희 가운데 있게 하려 함이라. 그래서 할례나 율법이 아니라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함을 받는 그 복음의 진리에서 너희가 흔들리지 않게 하기 위해서 내가 굳이 디도에게 할례를 받지 않게 했다. 그런 말씀을 이제 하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어쨌든 어 이제 유대인들은 전통적으로 할례를 받으니까 그걸 또 하던 걸 하지 말라고 할 수는 없잖아요. 그러니까 유대인들은 이제 그 구약 전통 때부터 계속해서 아브라함 때부터 받았던 할례니까 그들은 계속 그걸 받아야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제 베드로는 할례를 받는 사람들에게 그게 할례를 받아도 상관없고 안 받아도 상관없는 거예요. 그것이 할례 때문에 구원을 받고 안 받고 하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그래서 복음 안에는 우리가 자유가 있다 하는 것은 만약에 너네가 그 전통 안에서 할례를 꼭 받아야 돼, 받아라. 그러나 남에게도 이방인들도 굳이 할례를 받아야 구원받는다고 말하지 말아라 하는 것이 이제 바울 사도의 논점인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 사, 베드로 사도는 주로 이제 유대인들에게 복음을 전한 거죠. 할례자들에게. 그러나 어, 어, 베드로는 베드로는 주로 이제 유대인들에게 복음을 전하고 바울 사도는 이방인의 사도가 되어서 이방인들에게 복음을 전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베드로나 또 바울이나 동일하게 복음을 전하는 겁니다. 그 문화권에서. 그래서 헬라, 헬라 문화권에서 복음을 바울 사도는 전하고 유대 문화권에서는 베드로가 전해서 다 같이 이제 복음에 협력하면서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는 일에 초점을 둔 것입니다. 근데 이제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유대인들이 할례 받는 거는 오케이, 너네들이 뭐 계속 저, 뭐 수천 년 전통이었으니까 그걸 하루아침에 없앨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그것을 이방인에게까지 강요하지 말아라 하는 것이 바울 사도의 이제 핵심 내용인 것입니다. 자, 그래서 이제 에, 그런 에, 배경이 있는 와중에 지금 어떻게 되냐면 이제 베드로가 어, 이제 안디옥에 한번 방문을 한 것입니다. 그런데 그때 이제 베드로가 어, 이방인들과 함께 먹는 거예요. 안디옥에는 이방인들이 많이, 이방인들과 함께 이렇게 막 먹다가 유대인들이 딱 오니까 그 자리를 피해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원래 이제 유대인들은 이방인과 함께 겸상을 못하게 돼 있거든요. 그러니까 유대인들한테 이게 이제 또 책, 책을 잡힐까봐 어 이제 그 자리를 떠버린 것입니다. 이게 되게 외식하는 거잖아요. 위선적인 거잖아요. 자기 먹다가 그 사람들이 오니까 또 그 자리를 피하고 이런 걸 이런 걸 보고서 바, 바, 이제 바울 사도가 베드로 사도를 책망했다, 그런 말씀이 나옵니다. 십일 절에 보니까 게바가 안디옥에 이르렀을 때에 책망받을 일이 있기로 내가 그를 대면하여 책망하였노라. 바로 이제 제가 조금 전에 말씀드린 그 일입니다. 그래서 그 외식하는 것에 대해 외식, 여기서 외식은 겉으로 치장하는 것이죠. 겉으로만 치장하는 그 외식입니다. 자, 그래서 이제 여전히 그러니까 이제 바울 사도가 보기에는 베드로가 여전히 율법의 어떤 행위에 그냥 이렇게 좀 이렇게 매여져 있구나, 거기서 아직 벗어나지 못했구나 하는 것을 강력하게 느낀 것 같아요. 그래서 십육 절에 이제 사람이 의롭게 되는 것은 율법의 행위로 말미암는 것이 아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는 줄 알므로 어? 우리도 예수 그리스도를 믿나니 이는 우리가 율법의 행위로서가 아니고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의롭다함을 얻으려 함이라. 율법의 행위로서는 의롭다함을 얻을 육체가 없느니라. 너무도 명확하게 설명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베드로를 비롯한 이제 이, 그 유대교의 전통을 중요시 여기는 사람들 자꾸 율법의 행위를 강조하니까 율법의 행위로 우리가 절대 구원받을 수 없다라고 명확하게 선언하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우리가 구원을 받는 것이다. 그렇게 이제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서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에 가면은 그 유명한 말씀, 우리 모든 그리스도인들이 사실 이제 암송하면 좋은 말씀이고요. 갈라더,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 말씀을 통해서 정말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에, 이제 자기의 어떤 십자가에 내가 죽고 내가 예수와 함께 산다는 그러한 신앙 고백을 정말 많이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갈라디아 이 장 이십 절은 찬양으로도 만들어지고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 찬양이 있거든요. 그래서 찬양이 있고서 이 찬양을 부르면서 정말 많이 가슴을 치고 울면서 정말 정말 이제 내가 내 자아, 내 욕심, 내 정욕은 다 십자가에 못 박았습니다. 이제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새 사람이 되어서 어, 내 안에 사는 것은 오직 그리스도십니다 하면서 고백했던 그 말씀입니다. 우리 다 같이 한번 다시 한번 갈라디아 이 장 이십 절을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는 것이라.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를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라. 네, 그렇게 고백합니다. 그래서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다는 건 죽었다는 뜻이죠. 십자가에 못 박혀 죽는 것입니다. 그럼 누가 죽은 것입니까? 옛사람이 죽은 것입니다. 어? 그러니까 율법으로 대표되는 옛사람, 옛날에 율법을 지킴으로 말미암아가지고 에, 이제 구원을 얻으려 했던. 왜냐하면 바울 사도 같은 경우 정말 율법에 열심히 했던 사람이잖아요. 예수님을, 예수 믿는 사람을 핍박할 때는 율법에 열심히 있어서는 정말 타의 추종을 불허하고 어, 이 둘째가라면 서러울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어? 그런 율법을 지키려고 했던 자기의 모습. 예, 예수님을 믿음보다 자기의 전통과 자기의 생각과 자기의 고집과 어? 이런 것들을 더 중요시했던 이런 모든 옛, 옛, 옛사람에 속한 모든 것들은 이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었다. 그렇게 고백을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각자 각자도 어, 예수 믿기 이전에 부정적인 것들, 어둠에 속했던 것들, 십자가에 못 박아서 죽, 죽어야 될 것들이 우리 안에 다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인이 되면서 사실 그거를 고백하는 것입니다. 어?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혀 죽었다. 우리가 세례받을 때나 어? 또 성차, 성만찬에 참여할 때나 또 우리 말씀 읽으면서 늘 성령님과 동행할 때나 우리가 항상 우리가 고백하는 것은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다. 여기서 나라는 것은 옛 자아, 예, 육신적 자아, 예, 죄의 몸, 이것을 우리가 십자가에 못 박혀 죽었다. 내 옛사람은 죽었다라고 그렇게 선언하고 선포하고 고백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내가 사는 것이 아니다. 여기서 내가 사는 것이 아니다라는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예?
예, 그리스도가 없었을 때에 나 중심적인 나, 어? 예, 교만과 욕심과 탐욕으로 가득 찼던 그런 나의 모습, 예, 자기 고집과 불순종과 또 불신앙으로 가득 찼던 그런 나의 모습은 이제 더 이상 내 안에 살지 않는다라고 선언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오직 내가 내 안에 그리스도께 사는 것이라. 내가 사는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께 살고 계신다. 왜냐하면 우리는 그리스도 연합된 자들이잖아요. 그래서 그리스도께 나를 다스리시고 그리스도께 나를 주장하시고 이제 이런 삶으로 어? 온전히 그리스도께 내 삶을 내어드리고 어, 내 마음을 내어드려서 에, 그리스도께서 내 마음을 다스리시고 통치하시고 또 내 삶을 주관하시도록 온전히 내어드리는 삶, 내 안에 그리스도가 사신다라고 지금 이제 고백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이 우리 모든 그리스도인들의 고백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이 말씀하셨잖아요. 내가 너희 안에, 너희가 내 안에 있어야 된다. 어? 말씀하신 것처럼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 우리가 거하고 주님이 우리 안에 거하심으로 말미암아 주님이 우리를 다스리시는 삶, 예, 온전히 주님의 뜻과 예, 주님의 말씀을 따라서 순종하며 살아가는 삶, 그것이 바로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삶을 우리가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 옛사람이 다 죽었는데 그럼 육체 가운데 살아가는 것은 어떤 의미가 있는 것이냐? 우리가 왜 이제 육체를 입고 살아가야 되느냐? 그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 사는 것이다. 이제는 믿음 안에 사는 것이지 율법을 쫓아 뭐 이 세상 욕망과 뭐 욕심과 야망과 명예와 부와 권력과 이런 거를 쫓아 사는 사람, 살, 사는 삶은 이미 다 죽은 겁니다. 옛 사람이 다 죽은 거예요. 내가 그래서 십자가에 못 박혀나니 다 죽었기 때문에 이제 내가 산, 사는 것은 예수님을 믿는 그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다 라고 바울사도 고백한 줄로 믿습니다. 이런 믿음 안에 살아서 끝까지 승리하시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clears throat> 갈라디아 이 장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율법으로 사는 것도 아니고 인간적 욕망과 또 명예와 부와 권력과 이러한 모든 것을 위해 사는 것이 아니라 이제 그러한 모든 것은 십자가에 못 박혀 그리스도와 함께 죽은 줄로 믿습니다. 이제 우리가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셔서 나를 위해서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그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인 줄로 믿습니다. 주님이 우리 안에 거하셔서 우리를 다스려 주시고 우리를 통치하여 주시고 우리를 주장하여 주시옵소서. 오직 주님의 뜻에 따라 살아감으로 인하여 더욱더 거룩하게 되어지고 더욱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으로 살아가게 하시고 더욱더 하나님이 맡긴 사명을 잘 감당해 나가는 그런 하나님의 사람으로 우리가 살아갈 수 있도록 은총을 내리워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